사 차 스타필드 공론화 소통협의회에서 교통과 상권 영향 보고서 실태조사가 핵심으로 떠올랐습니다. 찬반 수용 여부에 따라 공론화 일정도 연장됩니다. 얼마 전 서울의 한 초등학교에서 큰 화재가 발생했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우리 지역 학교들은 어떻게 대비하고 있는지 짚어봤습니다. 본격적인 장마철이 시작되자 산을 깎는 공사 현장에서 토사가 흘러내려 주변 업체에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꼭 있어야 할 임시 저류지가 없어 피해를 키웠습니다. 주춤했던 장마 전선이 다시 북상하면서 이번 주말 동안 경남에 최고 이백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이십구일 난 경남 전 지역에 호우 예비특보도 내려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경남입니다. 창원 스타필드 공론화가 본격화됐지만 협의 과정은 험난하기만 합니다. 찬반의 입장이 계속해서 엇갈리면서 공론화위 결정도 늦춰질 걸로 보입니다. 김수정 기자입니다.
반대 측의 불참이 예고됐던 스타필드 공론화 사 차 소통협의회가 극적으로 열렸습니다. 창원시가 교통과 상권 영향 보고서 조사, 용역비 지원을 요청한 반대 측의 요구를 일부 수용하면서입니다.
막연한 여론과 실제 그게 생겼을 때 미치는 경제적인 파장에 대해서 고민 안 해봤다는 거죠. 행정이 그런 부분을 가져주길 바랬는데 안 가지다 보니까 그러면 시민참여단을 통해서 하겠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거기에 가장 기초적인 그게 제공돼야 되죠. 그거 안 된다는 거는 어불성설이죠.
그러자 찬성 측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근거 없이 이렇게 반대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으로밖에 보이지를 않고 찬성 시민 대표들은 무시하는 걸로밖에 보이지 않고요. 우리도 우리의 입장을 그 공문으로 해서 보낼 거고 요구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소통협의 참여 거부도 검토를 할 것입니다.
기간 연장 여부에 따라 공론화 일정 차질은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자료조사와 자료집 작성에 요구되는 기간은 삼 개월. 기간을 줄인다고 해도 칠월 권고안 도출은 그만큼 늦게 됩니다. 시민참여단의 활동 기간에 대한 계획도 새로 마련돼야 합니다. 공론화위원회나 사업자인 신세계 모두 한쪽이 불참한 소통협의회는 반대하고 있지만 고심도 깊습니다.
무엇보다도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고 시민의 판단에 맡기고자 하는 공론화의 이런 취지에 대해서 양측에 대해서 충분히 설득하고 이거에 대해서 좀 인정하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렸고, 일정한 예산과 그 기간 연장에 대해서 공감을 좀 해준다면 그런 방향으로 앞으로 진행.
회의마다 고비를 넘고 있는 스타필드 공론화. 연장 여부와 기간이 다음 회의에서 도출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수정입니다.
얼마 전 서울의 한 초등학교에서 학교 별관 전체가 불에 그을릴 정도로 큰 화재가 발생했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었던 데에는 대피 과정에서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잘 대처했기 때문인데요. 우리 지역 학교들도 잘 대비하고 있는지 구지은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지난 삼월 김해의 한 초등학교에서 발생한 화재. 학교 체육관 공사 중에 시작된 불은 건물 모두를 태웠습니다. 화재 당시 바로 옆 건물에 있던 유치원 아동들을 비롯해 초등학생 칠백여 명이 대피하는 소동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영. 다급한 순간이었지만 교사들은 학생들을 차분하게 대피시켰고 학생들도 교육받았던 화재 대피 훈련대로 침착하게 움직였기에 가능했습니다.
민방위 훈련, 그리고 학교 자체 소방 훈련, 그리고 외부 용역업체와 소방서와 연계된 합동 그 소방 훈련을 통해서 평소에 우리 학생들이 대피 훈련이 잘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경남 지역 학교가 화재와 지진에 대비해 훈련을 받는 평균 횟수는 일 년에 열 번 정도. 방학 기간을 제외하면 학생들은 한 달에 두 번 정도 대피 훈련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시설이 다소 노후화된 학교를 우선적으로 정기 소방 안전점검이 매달 오 회 이상 실시되고 있습니다. 최근 경남도교육청은 무인당직과 기숙사 운영학교 등 화재 안전 취약학교 삼백이십칠 곳을 대상으로 자동화재 속보 설비 구축에 나섰습니다. 화재 발생 시 초동 대응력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안전한 학교 시설을 위하여 음, 소방본부에서 실시하는 화재안전특별조사 연계 구백오십사 교에 대한 학교 안전 원스톱 점검을 연말까지 실시 예정이며 이번 일 회 추경에서도 이십팔억 원의 예산을 반영하여 노후 전기 소방시설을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풀어야 할 과제도 있습니다. 도내 초등학교 오백십육 곳 중 스프링클러가 설치된 곳은 오십구 곳, 전체의 십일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 스프링클러 의무 설치 대상에 초등학교가 포함되지 않은 현행법을 개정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구진입니다.
오전에. 얼마나 드셨어요, 어제? 아, 막걸리 한 병.
개정된 음주운전법 시행 이후 시민들의 아침 출근길 풍경이 달라졌습니다. 술을 마신 다음 날 대리운전 이용도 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한식 기자입니다.
아침 출근길에 나서는 사십 대 직장인 정모 씨. 정 씨는 곧바로 차에 타지 않고 주차장에서 기다립니다.
예, 대리기사님. 그 교회 바로 옆에 예, 예, 그 빌라 있거든요.
음주 후 직장인들의 아침 출근길 풍경이 달라진 건 지난 이십오 일부터입니다. 음주운전 단속 수치가 낮아지고 아침 단속까지 실시되면서 술을 마신 다음 날이면 자연스레 운전을 피하는 겁니다.
어제 저녁에 술을 좀 먹고 아침에 이제 숙취 운전을 하기, 하지 않기 위해서 그 대리운전을 불렀습니다.
이런 영향으로 아침 대리운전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좀 아침에 이제 이동하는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좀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음주가 강화되, 강화되니까.
음주운전 개정법 시행을 앞두고 전국에서 동시에 펼쳐진 캠페인. 고 윤창호 군의 친구들이 어깨띠를 메고 음주운전 위험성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밤이 깊어지자 이런 캠페인이 무색해집니다. 술을 조금 마셨다는 생각에 운전대를 잡고 단속을 피하기 위해 도심 도로를 질주하고 역주행까지 한 운전자도 있었습니다. 그나마 개정법 시행 전보다 단속 건수가 줄었지만 미미한 수준. 지난 이십오 일 음주운전 처벌 강화 첫날 전국에서 적발된 음주운전은 삼백이십이 건. 시행 전인 지난 오월 일평균 대비 삼 점 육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적발된 음주운전자 처벌 유형은 면허 취소 백팔십 건, 정지 백이십 건, 음주 측정 거부도 열네 건이나 됐고 이전까지 단속 대상이 아니었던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영오 퍼센트는 이번에 서른 건이 적발됐습니다.
피해자가 안 생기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와 같은 아픔을 조금 덜 겪었으면 좋겠어요. 사람들 인식 개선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번에 시행되는 도로교통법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단 한 잔만 마셔도 음주운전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강화된 음주운전 처벌법이 음주 후 운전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사회적 분위기 확산으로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한식입니다.
본격적인 장마철이 시작됐습니다. 이때 늘 걱정되는 곳이 바로 공사 현장인데요. 특히 산을 깎아 개발하는 곳에는 많은 비로 토사가 흘러내려 큰 피해가 발생하기도 하죠. 최근 한 차례 내린 비로 벌써 토사 피해를 본 곳이 있습니다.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공사장마다 빗물을 가둬두는 임시 저류지가 있어야 하는데 아예 없거나 있어도 제대로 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송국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공장 앞마당은 폭격을 맞은 듯 온통 진흙탕입니다. 이천십육 년 태풍 차바로 인근 공사장에서부터 토사가 쏟아진 겁니다.
지금은 저렇게 보수를 해 옹벽을 설치해놨지만 당시 태풍 차바 때 토사가 흘러내려 이쪽 공장 일대를 모두 덮쳤습니다. 당시 재산 피해액만 수백억 원에 달했습니다.
인근의 또 다른 업체도 최근 토사 피해를 입었습니다. 비가 쏟아지면서 바로 위 공사장에서 나온 흙탕물이 직원이 일하는 작업장까지 내려온 겁니다.
옹벽이 무너지면 전체 시설이 다 망가져가지고 공장 가동 중단까지 가는 위험한 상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모두 우기 때 공사장에서 흘러나오는 토사를 막아둘 임시 저류지가 없어 생긴 피해들입니다. 자연재해 대책법상 공사장에 임시 저류지를 꼭 만들어야 하지만 설치 시기에 대한 기준이 없어 시공업체가 아직도 설치를 하지 않은 겁니다. 문제는 장마철까지 겹치면 토사 피해가 클 수 있습니다. 임시 방편으로 웅덩이를 만들긴 하지만 이마저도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토사 피해를 겪은 업체 바로 위에서 진행 중인 공사장을 가봤더니 작은 웅덩이에 이미 진흙이 넘치기 직전이었습니다. 통상 시공업체들이 산을 깎는 벌목 작업이 끝나야 임시 저류지를 만드는데 이 공사장은 아직 벌목도 마치지 못한 상황에서 최근 비까지 오면서 피해가 발생한 겁니다.
어, 지금이라도 어, 사면 덮개라든지 임시저류지를 많이 설치해가지고 여기 주변에 전부 다 인근 공장인데 피해가 가지 않도록.
현행법상 임시 저류지 설치를 공사업체에 맡기는 상황이 계속되는 한 산업단지 건설 현장의 토사 피해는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국희입니다.
음주운전 단속 기준을 강화한 이른바 제이 윤창호법 시행 첫날인 지난 이십오일, 경남에서는 열아홉 명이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경남지방경찰청은 이날 자정부터 오전 아홉 시까지 음주운전 단속을 벌인 결과 면허 정지 열한 명, 면허 취소 여덟 명 등 총 열아홉 명이 단속에 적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법 시행으로 면허 정지 기준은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오 퍼센트 이상에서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으로, 면허 취소 기준은 영 점 일 퍼센트 이상에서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상으로 강화됐는데요. 이 기준으로 여섯 명이 면허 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창원터널 앞 시커먼 연기가 치솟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쯤 장유 방향 창원터널 입구에서 이십오 톤 컨테이너 차량에 불이 났습니다. 이 화재로 컨테이너 차량과 실려있던 물품이 불에 타 소방서 추산 팔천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이번 불로 인해 약 사십 분 정도 차량 정체가 빚어져 운전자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차량 엔진이 과열되면서 불이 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검은 승용차 한 대가 희한한 모습으로 마트를 찾았습니다. 이십칠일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쯤 양산시 삼호동 인근 마트 앞 교차로에서 에스유브이 차량과 승용차가 추돌한 뒤 이 충격으로 승용차가 인근 마트로 돌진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로 차량 운전자 두 명이 다쳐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고 마트 유리문과 판매 물품 일부가 파손됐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원인과 과실 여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진해의 한 신축 공사 현장, V자로 휘어진 철근 보이십니까? 이십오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쯤 창원시 진해구 두동의 한 물류센터 신축공사 현장 삼 층에 있던 작업자 여덟 명이 약 십이 미터 아래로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예순두 살 신모 씨 등 여덟 명이 발목과 어깨 등을 다쳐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경찰과 소방은 작업 발판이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무너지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고성 앞바다에서 낚시어선 한 척이 좌초됐다 해경에 의해 구조됐습니다. 지난 이십삼일 오전 다섯 시 이십 분쯤 통영해양경찰서는 고성군 삼산면 앞바다에서 암초에 걸린 삼 톤급 낚시어선 A호를 구조했다고 밝혔습니다. 고성군 갈매항을 출발한 A호의 탑승자는 총 열 명. 다행히 모두 구조됐다고 하네요. 길을 잃은 치매 어르신, 큰일 날 뻔했습니다. 김해의 한 갈대늪에 빠진 팔십 대 치매 어르신을 경찰이 극적으로 구조했습니다. 지난 십구일 오후 한 시쯤 치매 어머니가 사라졌다는 주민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 갈대숲을 수색한 지 두 시간 만에 늪에 빠진 여든한 살 A 어르신을 찾아 무사히 가족의 품으로 돌려보냈습니다. 발견 당시 어르신은 물이 목까지 차 의식이 불투명한 상태였지만 생명에 지장은 없었습니다. 경남지방경찰청은 A 어르신을 구조한 경찰에 대해 포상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한 주간 사건 사고였습니다.
장마 전선이 다시 북상하면서 이번 주말 동안 경남에 최고 이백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기상청은 남부지방에 위치한 장마 전선의 영향으로 흐리고 오전부터 경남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다고 전망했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며 남해안은 최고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예상됩니다. 특히 비가 오는 곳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도 있을 것으로 보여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역 인사 동정입니다. 김경수 경남도지사는 칠월 일일 월요일 오전 열 시 도정회의실에서 경남도 월간 전략회의를 갖습니다. 박종훈 경남도 교육감은 오전 열 시 도교육청 강당에서 칠월 경남도 교육청 직원 조례를 진행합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은 오전 아홉 시 반 성산 아트홀에서 진행되는 제구 회 창원 시민의 날 기념식에 참석합니다. 허성곤 김해시장은 오전 아홉 시 대회의실에서 칠월 정례조회를 갖습니다. 김일권 양산시장은 오전 열 시 부산대 실버 산악단지에서 진행되는 더 큰 변화, 더 행복한 양산 시민 걷기 행사에 참석합니다. 변광용 거제시장은 오후 세 시 반 민선 칠 기 취임 일 주년을 맞아 삼성중공업 등 민생 현장을 방문합니다. 박일호 밀양시장은 오후 한 시 반 원광 디지털대학교에서 진행되는 원디대 국제학술 교류 세미나에 참석합니다. 백두현 고성군수는 오후 세 시 민선 칠 기 취임 일 주년을 맞아 이당 일반 산업단지를 방문합니다. 조근제 함안군수는 오전 아홉 시 군청에서 칠월 정례조회를 갖습니다. 이선도 의령군수는 오전 열한 시 군청에서 민선 칠 기 취임 일 주년을 맞아 언론사 간담회를 갖습니다. 한정우 창녕군수는 오전 열한 시 창녕농협에서 진행되는 마늘 초매식 행사에 참석합니다. 문준희 합천군수는 오후 두 시 군청에서 경남발전 그랜드비전 연계사업 발굴회의를 갖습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장마가 쉬어가는 틈을 타서 꿉꿉한 더위가 찾아왔습니다. 금요일 낮 동안 경남 지역은 삼십 도 안팎까지 오르며 더웠는데요. 주말인 토요일에는 다시 장맛비가 내립니다. 날은 선선하겠지만 시설물은 미리 점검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번에도 집중호우가 예상되는데요. 최고 백오십 밀리미터, 특히 많은 곳은 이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리겠고요. 남해안에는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강하게 쏟아지겠습니다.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비는 일요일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다음 주 중반까지 장맛비는 소강 상태에 들면서 다시 삼십 도가 넘는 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해상에도 흐리고 비가 오겠는데요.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하며 요란하게 내릴 것으로 보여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빨래와 세차는 주말 이후로 미뤄주시고요. 높은 습도로 불쾌지수도 높으니까요. 실내 습도 관리에도 신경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뉴스는 유튜브 채널 씨제이헬로 경남방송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늘 지역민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